선생님, 아버님, 에키드나 누나를 저에게 주십시오. 나 죽냐 이거? 아, 아니지? 에키드나 누나, 내가 이 관문을 통과해서 꼭 그녀에게 고백할게. 와. 지금 새로운 레이드 나오시는 분들도 지금 고생고생해서 깨고 있잖아요. 저희한테 어쩌면 공략은 나왔지만 그만큼 어려운 게 이번 레이드 카멘 사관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, 확실히. 가자 가자. 들어가자. 어떻게 할 수 있어. 아버님, 우리 에키드나 누나랑 결혼하게 해주십시오. 아버님, 반대가 너무 거세요. 아니 뭐 나보다 강하지 못하면 허락해주지 않는 그런 느낌인가? 카운터예요? 카운터 아니네요. 어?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지금 맞네요. 맞네. 아버님, 적당히 해주세요. 된 것 같은데? 죽을 때가 된 것 같은데? 죽을 때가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니 맞는다고? 어? 어 죽어버려 나. 어 이러면 나 죽어. 나 죽어버리는 수가 있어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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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줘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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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 있어 이거. 어? 어? 어 이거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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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죽어. 아니면 춤을 춰버릴 거야. 아버님은 따님을 저한테 주지 않으면 저는 춤을 출 거예요.
やれやれ、
빠라라라라라라라. 너무 즐겁다.
이제 기분이 좀 좋아졌습니다.
아 진짜 안 즐거워요. 자꾸 이렇게 해주면 진짜 죽어버려. 나 그냥 어 그냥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자꾸 이렇게 하면 사사기 올릴 거야. 하면 사사기 올릴 겁니다. 그게 똑같이 줬다고 사사기 올라갈 거야 이거. 아 잠깐. 아 선생님 잠깐. 아, 아 잠깐만. 죽음이 눈앞에 가까우는데? 아! 아! 터졌죠? 이게 옆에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아, 잘 들어가는 밤감 선수 역시 잘해요. 자, 봅시다. 필수. 이거 스펠로 씹어야 되죠? 오! 존나 아파요! 와우! 밑에 갑니다. 밑에 됐을지. 어, 잘 피했어요. 좋아요. 잘 가죠, 이제.
불 좀 꺼줄래?
안 보여. 안 보여! 자, 밖에 잘 피해주고요. 자, 카운터 곧 나올 때 됐습니다.
어둠이 자욱해져.
수구리.
가만히 있었어.
잘하고 있어요.
어둠이 피어나고 있어.
아, 잠깐만. 아, 빨간 카운터. 아! 방금 봤어. <laughs> 아.
와. 오! 와우! 너무 아파요. 나오면 카운터. 와, 아무길 안 보였어.
이 뭔 개소리야!
방금 봤어? 방금 봤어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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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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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못 봤어, 못 봤어. 방금 봤어요, 선생님. 잠깐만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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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! 아! 옆구리 쳤다. 초각이 왜 반대편으로 갔지? 이동했나요? <laughs> 눈 뜨니까 왜 앞에 하나 뒤에 있지? 얼탱이가 없네. 밖에 밖에. 아 진짜 선생님 다음 단계 좀 보게. 거기서 지랄 그만해주세요. 그만하라고 지랄 개새끼야! 방금 봤어? 망할 거미? 망할 거미?
루테란의 긍지를 보여주마!
좋다.
이런 씨. 내부 좀. 아 내부도 씨 <laughs> 어렵다. 아버님 결혼 안 하겠습니다. 살려주세요. 아 결혼 안 할게요. 에키다 누나 결혼 안 할게요. 그냥 너무 좁혀는 거 아닙니까 아버님? 피하고 못 피했고 못 피했고 못 피했고. 아니 뭐 별거 다 해. 진짜 하고 싶은 거 그만해. 아니 어디 언제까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야. 아 하고 싶은 거 그만하세요 선생님 제발.
쭈빼기.
아씨 이거까지. 아 진짜 선생님 그만하세요. 진짜 그만하세요. 그 마트의 기적인가요? 고점을 찍어버리는데. 아 그래도 고점 받네요. 아마 한 파티만 더 하면 딱 될 듯? 자, 남으실 분, 남으시는 분? 남으실 없네. 남으실 나 남. 네 분은 저랑 가실 푸두툭뚱님 지원 받을게요. 자, 지원 감사합니다. 어? 자, 지원입니다. 어? <laughs> 아니, 뭐지? 어, 어? 지, 지원. 지원이에요. 아니, 아니, 무슨. 갑시다. 가자! 제오 기 파티 시작합니다.
오리아나 십. 와. 와, windmill. 오, 나이스. 벽돌이 없는데요? 대각선.
No, God, please, no! No!
지붕이 멀어가지고 죽는 거 애잔하네. 아,
지금일세. 카멘을 저지하게.
제발 할 수 있어. 나 많이 왔다. 진짜 많이 왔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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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죽으라 말고. 십팔. 아, 저는 짤패 방부터 많이 깎아 많이 열심히 했으니까. 지금 방송 시작한 지 몇 시간째야? 여섯 시간째 계속 이것만 <laughs> 보고 있어요. 와, 잠깐만. 와, 와, 디분쿤 쓰고 싶은 거 써봐. 디분쿤.
어림없는 소리.
까비. 와우. 와, 씨, 이게 된다고? 와. 아, 잘한다. 이거는 못 살아요. 이건 마지막 숨사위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아.